네, 우리의 신앙생활을 정의하자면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과 대화도 나누고 하나님께 부탁도 드리고 하나님께 고민도 털어놓고 또 하나님의 권면의 말씀도 듣고 그 말씀에 또 순종도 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본받아서 닮아가고자 힘쓰는 그런 노력하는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떤 도덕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그런 라이프스타일이 아닙니다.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기만 하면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잘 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큰 착각 속에 있는 겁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떤 의무에 의해서 끌려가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라 하신 것 하고 하지 말라 하신 것 안 하는 이런 의무적인 관점에서 내가 그것을 실천해 나가는 수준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의 모습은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의 도덕적인 수준을 뛰어넘고요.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에 순종하는 그 순종 그 이상으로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초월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과 함께 대화를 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결국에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수준에까지 이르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에녹이 살았던 그의 신앙의 삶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10년, 20년 이렇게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에 대한 동화 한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해가 뜨면 에녹의 집에 와서 에녹아, 내가 왔다, 나가자 라고 문을 두드리셨습니다. 그러면 에녹은 반갑게 나가 맞이하며 하나님의 손을 잡고 산으로 들로 나갔다가 해가 지면 하나님이 에녹을 집에 데려다 주곤 했답니다. 그것이 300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날씨가 너무나 좋은 날, 에녹과 하나님이 함께 가다가 너무 멀리 가서 해가 져도 돌아갈 수 없게 되자 하나님이 그냥 우리 집으로 가자 하셔서 하나님 나라로 갔습니다. 이런 동화가 있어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에녹이 300년 동안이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뭘까? 그리고 그가 이처럼 300년 동안 긴 세월 동안에 하나님과 쭉 동행할 수 있었던 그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 그 근본이 뭘까? 그리고 에녹이 300년 동안 하나님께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 인해서 그가 얻게 된 결과는 뭘까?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에녹이 세상에 태어나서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인물은 아닙니다. 여러분 21절과 22절의 말씀에 보면 에녹은 65세에 누구를 낳았죠? 므두셀라를 낳았어요. 그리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난 다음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결정적인 계기는 그가 므두셀라를 낳았다라는 이 사실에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데요. 에녹이 아들을 낳고 난 다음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됐는데요. 여기에 결정적인 계기가 있습니다. 이 므두셀라는 이름의 뜻이 창을 던지는 사람, 이런 의미가 있어요. 창을 던지는 사람. 옛날 부족 국가에는 전쟁이 벌어지면 그 부족 마을의 최전방에 서서 문지기처럼 창을 잘 던지는 사람이 그 부족 국가의 수문장이 되어서 부족을 지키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부족끼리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그 수문장 역할을 하고 있는 창을 잘 던지는 그 사람만 처치하게 되면 그 부족은 무너지게 됩니다. 지금 이 므두셀라가 이 창을 잘 던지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이 사람이 죽으면 곧 심판이 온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에녹을 부르시고 에녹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녹아, 이 세상이 악해졌지? 예, 하나님 그렇습니다. 거룩한 야훼 하나님은 이런 죄 많은 세상을 이제 심판할 수밖에 없단다. 그런데 그 심판이 가까이 왔다는 사인을 너에게 주겠다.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인데 그 아들의 이름을 너가 므두셀라라고 짓거라. 그 뜻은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라는 뜻이다. 그래서 에녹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고 난 다음에 에녹이 그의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지었어요. 그래서 에녹은 이 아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에녹이 이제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점점 성장해 나가면서 커나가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점점 더 임박했다라는 사실을 에녹이 느끼고 있는 거죠. 그때부터 에녹이 삶의 패턴이 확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한 거죠.
유다서에 보면은 이 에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유다서 14절하고 15절에 보면 아담의 7대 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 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스려 한 모든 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에 보면 에녹이 이 동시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에녹은 하나님의 심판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 시대 사람들에게, 동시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며 돌아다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에녹은 이 므두셀라를 보면서 이 므두셀라가 점점 자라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올 것을 바라보면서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집사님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몸이 좀 이상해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어요. 근데 의사가 입원해서 몇 가지 더 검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해서 입원해서 검사를 받았는데 어느 날 병실 밖에서 가족들이 의사와 함께 이야기하는 것을 집사님이 듣게 되었어요. 자기 생명이 몇 달 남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집사님은 신앙심이 있었기 때문에 몇 달 남지 않은 생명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자기 삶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바빠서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을 만나고 또 갚아야 할 빚도 받고 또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도 풀고 그러면서 치료를 계속해 나가는데 이상하게 몸이 더 나빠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해서 다른 병원에 가서 이 검사를 했더니 암이 아니라는 겁니다. 먼저 병원에서 오진을 한 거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집사님에게 물었습니다. 그동안 죽는 줄로 알고 돈을 많이 쓰고 빚도 갚고 인심도 많이 썼는데 억울하지 않느냐. 집사님의 대답이 제 인생에서 그렇게 진지하게 살았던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계속 나는 이런 마음으로 살고 싶습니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자, 집사님의 마음이 왜 바뀌었습니까? 왜 달라졌습니까? 개인적인 종말이 눈앞에 닥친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하루 진지하게 그 심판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살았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삶이 이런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삶이 되어야 되느냐? 사도행전 17장 30절과 31절에 보면 알지 못하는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에녹을 통해서 므두셀라를 통하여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듯이 오늘 이 말씀 속에 보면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정하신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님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멸망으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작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증거를 주셨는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믿을 만한 증거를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살아간다면 정말 우리의 삶 속에 가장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겠습니까? 돈을 모으는 데 먼저 우선순위를 두겠습니까? 내가 출세하는 데만 우선순위를 두겠습니까? 아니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다라는 사실을 인식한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그 본질이 뭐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했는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300년 동안, 10년, 20년도 아니고 300년 동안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던 그 힘이 뭘까요? 그거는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알아도요, 믿음이 없으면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걸 듣잖아요? 들어도 그 들은 메시지를 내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삽니다. 그가 믿음이 없으면 마음대로 삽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300년 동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거예요. 여러분, 처음 보는 사람과 여러분 깜깜한 밤에 외진 곳을 여러분 함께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불안하잖아요. 무섭잖아요. 그러나 정다운 사람, 친구와 함께는 밤길이라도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 재밌게 걸어갈 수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은 바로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요, 산에서, 산꼭대기에서 방주를 만들었잖아요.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120년을 만들었어요. 120년 동안 그렇게 방주 만드느라고 그렇게 산에서, 바닷가도 아니고 산에서 그렇게 만드는 노아의 행동을 보면서 그 주변의 동시대 사람들은 얼마나 손가락질 했겠습니까? 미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겠어요? 그럼에도 노아가 120년이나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바쳤잖아요. 그 힘이 어디에 나왔겠습니까? 히브리서 11장 17절에서 19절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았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었고, 이삭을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삭의 생명을 살려놓으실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믿었어요. 그래서 이삭을 모리아산에 데려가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한 겁니다. 믿음이 있어야 어려운 결단의 문제에서도 흔들릴 수 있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수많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믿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시편 146편 3절 5절에 보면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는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도다. 방백을 의지하지 말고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먹구름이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힘든 일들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만큼은 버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울 때도 힘들 때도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아니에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드러낼 때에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축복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세상이 주는 복으로 인해서 우리가 만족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우리가 만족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무언가를 느끼면서 누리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게 믿는 사람의 특권 아닙니까? 믿는 둥 마는 둥 이래 갔다가 저리 갔다가 세상을 따라갔다가 하나님 따라갔다가 이러니까 하나님의 복을 못 받잖아요. 하나님 복을 못 받는다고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만 붙잡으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잖아요. 인생도 붙잡고 방백도 의지하고 하나님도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만을 붙잡아라. 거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파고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잘 몰라요.
그러나 정말 믿음대로 살아가려고 힘쓰고 몸부림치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발견하게 돼요. 그럴 때 신앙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결과는 뭐냐면 여기 보면 두 가지가 나타나는데요. 24절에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으로 가게 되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히브리서 11장 5절에 보면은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왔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겨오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 두 가지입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사실을 인정받았다라는 겁니다. 구약성경에 보면 욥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욥을 굉장히 자랑스러워했어요. 왜냐하면 욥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지어 사단에게까지 가서 자랑을 했습니다. 너 욥을 봤냐? 우스 땅에 사는 욥을 봤냐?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공경하는지 너가 봤냐? 이렇게 자랑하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욥기 1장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었느니라. 얼마나 하나님이 자랑하시는지 몰라요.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우리가 그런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자, 하나님에게 즐거움을 주는 자. 탕자는요, 둘째 아들 탕자 아시잖아요. 아버지에게 유산을 물려받아서 그것을 가지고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에 살다가 다 날려버렸잖아요. 그래서 거지돼서 돌아왔잖아요. 그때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집을 떠난 탕자가 돌아오기를 아버지는 늘 기다리고 마을 밖에 가서 서성이며 언제 오나 언제 오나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아버지의 마음은 늘 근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욥도 하나님의 아들이고요, 탕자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근심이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기쁨으로 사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실 때마다 기뻐하시며 정말 행복해 하시며 그래 잘한다 칭찬하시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심판을 하셨는데요. 므두셀라가 성경에서 제일 오래 살았잖아요. 몇 세 산지 아시죠? 969세. 969세에 살았는데요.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가 라멕을 낳고 라멕이 노아를 낳았어요. 므두셀라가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은 182세에 노아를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태어났을 때 므두셀라는 369세입니다. 369세. 여기서 600을 더하면 969세가 되죠. 그러니까 노아가 600세 되는 해에 홍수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969세, 노아가 600세 되는 날, 그날에 이 땅에 홍수가 났고 므두셀라는 사망했고요. 므두셀라가 죽음을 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여기에 성취된 겁니다. 노아 홍수가 이렇게 일어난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의 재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므두셀라를 가장 오래 살게 하셨을까? 한번 300년, 500년 살게 하셨으면 적당할 텐데 969세 제일 오래 살았어요. 이것은 우리에게 이런 걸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의 인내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계속 늦추신 겁니다. 969세까지 계속 늦추시다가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신 건데요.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냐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내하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 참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노아 시대에 홍수가 일어난 것처럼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는 그 시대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죄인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자꾸 늦추시는 겁니다. 인내하시는 겁니다. 참으시는 겁니다. 베드로서 3장 9절의 말씀에 나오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사명을 또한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과 교제의 삶을 추구하는 것. 이 정도 수준에 도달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것들을 갈망하기를 원합니다. 에녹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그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300년 동안 변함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그 안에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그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에녹처럼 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이미 전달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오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수님이 오시면 심판이 있습니다.
알곡과 죽정이를 구분하여 알곡은 창고에 들이지만 죽정이는 불태워 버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늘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세상의 것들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정말 세상의 그럴듯한 것들, 보이는 것들, 능력 있고 힘 있는 것들로 인해서 그것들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가 진정으로 승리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을 드러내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